안녕하세요. 아딸피덕 아빠입니다. 오늘은 9월에 출시될 제일복권 신상 모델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A상입니다. A상은 바이크를 타고 있는 손오공의 모습인데요. 그 바이크의 디테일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어떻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이미 데스크탑 리얼 맥코이로 이렇게 비슷한 포즈가 출시된 적이 있습니다. B상입니다. 바이크를 탄 손오반인데요. 상당히 경쾌하게 운전을 하는 손오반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미 레진 피규어로 이렇게 소개가 된 적이 있습니다. C상입니다. 어깨에 원숭이를 두르고 있는 손오공의 모습을 피규어로 소개했는데요. 이 원숭이가 소형일 텐데 어떻게 디테일하게 표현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이미 레진 피규어로 이렇게 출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원화에서 시작된 피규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D상입니다. 오랜만에 런치 피규어가 출시되었는데요. 바이크를 타고 뒤를 돌아보고 있는 런치의 모습이 귀엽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미 소장하고 있는 소형 사이즈의 런치 모델과 비슷한 포즈를 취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는 빨간색 바이크를 타고 있는 런치는 스컵처라는 라인업으로 돈을 훔쳐서 달아나는 런치의 모습을 아주 디테일하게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이크의 모습도 그렇고 돈 뭉태기도 잘 표현이 되어 있죠. 라스트 one상입니다. 신용의 머리 위에 올라있는 손오공의 모습입니다. 호피를 두른 손오공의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 모델은 이미 레진으로 소개가 된 바가 있고요. 또 다른 라인업인 뮤지엄 컬렉션으로도 소개된 바가 있습니다. 9월에 출시되는 제일복권 상당히 기대됩니다. 아딸피덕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